전국에 계신 존경하는 850만 이북도민 여러분, 2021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가정의 행복과 건승하심을 기원합니다. 작년 한 해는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 얼마나 많은 고통과 어려움이 있으셨습니까? 그러나 올해는 정부의 철저한 방역 수칙과 백신 접종으로 인해 좀 더 많은 분들이 코로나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한 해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이북 도민사회는 70년의 분단의 아픔이 있습니다. 항상 마음에 망향의 한과 통일의 의지를 갖고 있지만 그동안에 중단되었던 이산가족 상봉, 고향 방문, 이러한 정부의 일련의 사업들이 과거와 같이 올해도 지속적으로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또한 신축년 올 한 해도 우리 도민사회 모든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